밤새 공부했는데 왜 성적은 그대로지? 지난번 풀었던 문제인데 왜 답이 생각 안 나지? 아무리 노력해도 실력이 늘지 않는다면 자신의 공부법에 문제가 없는지 의심해 봐야 합니다. 탁석산의 공부 수업, 잘 배우고 잘 써먹을 수 있는 공부 방법을 알려줍니다. 공부는 머리, 지능으로 하는 것도 엉덩이, 인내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뇌 과학의 원리를 습관으로 만들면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일 번 시차 두기 공부법. 오늘 배운 내용을 당일, 다음 날, 일주일 뒤, 한 달 뒤 시차를 두고 학습하세요. 벼락치기는 별로 효과가 없습니다. 시차를 두고 공부하면 오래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 번 이십오 분 집중의 힘. 이십오 분 집중한 뒤 노력한 당신을 위해 보상을 준비하세요. 초콜릿도 좋고 음악 감상이나 멍 때리기도 좋습니다. 단, 쉬는 시간은 십 분을 넘기지 마세요. 뇌는 집중, 휴식이 한 사이클로 돌아갈 때 능률이 오릅니다. 삼 번 공부를 멈출 때는 언제? 한 시간 공부했다고 무조건 쉬는 게 아닙니다. 집중해서 공부한 뒤 막힐 때 쉬세요. 수학 문제가 더 이상 풀리지 않을 때, 단어가 더 머리에 들어가지 않을 때, 또는 체력이 딸린다고 느낄 때 쉬어야 합니다. 사 번 잠을 이용한 공부법. 신선한 뇌로 한 시간 공부는 피곤한 뇌로 세 시간 공부. 잠을 자는 동안 기억력, 판단력, 통찰력이 향상됩니다. 밤늦게까지 시험 공부하지 마세요. 뇌가 피곤하면 어떤 공부법도 먹히지 않습니다. 영어를 모르면 영문법 책을 읽고, 미적분을 모르면 수학의 정석을 공부합니다. 공부 방법을 모른다면 공부법을 새로 익혀야 합니다. 수험생부터 직장인까지 공부가 필요한 모든 이들을 위한 공부법, 공부. 공부의 기초부터 글